자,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식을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사 에이 제곱 b 곱하기, 우리는 지금 네모라는 식을 모르기 때문에 네모분의 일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육 에이 비 육 제곱이 마이너스 삼분의 팔 비 오 제곱입니다. 자, 지금 저는 양변에다가 네모를 곱해서 여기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마이너스 삼분의 팔 비 오 제곱 곱하기 네모라는 식이 지금 좌변 정리하셨을 때 이십사 에이 삼 제곱 비의 칠 제곱이 됩니다. 이렇게 봐주실 수 있겠네요. 즉, 네모라는 식은 이십사 에이 세제곱 비 칠 제곱에다가 나누기 마이너스 삼분의 팔 비 오 제곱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. 자, 작성해 주시면 곱하기 마이너스 팔 비 오 제곱분의 삼, 그래서 약분해 주셨을 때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될 거고요. a 세제곱 b제곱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찾는 네모라는 식은 마이너스 구 a 세제곱의 b제곱입니다. 이렇게 정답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